어, 쟤네 삼억잭인데 이거 바로 막아보려고 나오려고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아, 어지러워 진짜. 불 아직 현기증 나 진짜. 아. 진짜 잘했어. 잘했는데 이제 카시랑 내가 사이드를 이렇게 관리하면서 이제 미드 붙으려 하는데 혼자 갑자기 미드에서 박은 거야. 그건 이제 자기도 자기가 잘못한 걸 알거든? 근데 이제 자기가 잘못했거나 그 미안해하기 창피하고 막 그러니까 거기서 뭐 아니 이거 제 오더 좀 들어보셈 막 거기서 좀 자기 방어적인 그거 할 때 저기 누누님 친구 받아봐요. 저 이거 일주일 안에 마스터 이상 가드림. 아니 진짜 내 판단도 있는데. 아니 신짜오님 방송 보고 있- 있으시니까 제가 그거 한번 봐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신짜오가 주문하는 건 뭐냐면은 아 우르곳이 사이드 밀든 말든 무시하고 쭉 달려서 볼베 궁 이용해서 그냥 받고 받고 박아서 그냥 여기 터트려버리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야. 왜냐면은 사 대 오는 사가 유리해. 내가 항상 말하지만. 왜냐면 우리가 뭘 할지 스탠스가 심리전을 아예 할 수가 없어서 우리는 그냥 꼬라박는 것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우르곳이 여기 다 뚫고 있는데 미친 듯이 얘네 입장에서는 우리가 다섯 명 모인 걸 본 순간 뚫는 것만 이제 의식하는 건데 그게 되게 위험한 싸움이에요. 근데 그 위험한 싸움을 우리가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물론 그렇게 뚫어가지고 넥서스를 터트릴 수도 있겠지. 근데 확률적으로 그런 확률 싸움을 하면 안 돼. 왜냐면 우리가 엄청 유리해서 그냥 우르곳 끊어가면서 이제 사이드 관리 해나가면서 이렇게 미드 뭉쳐가지고 정석적으로 압살할 수 있으니까. 근데 사실 난 못하는 거 가지고는 못하는 건 이제 죄가 아니다라는 입장이에요, lol에서. 왜냐면은 못하면 티어가 떨어지고 티어가 떨어진 사람들끼리 또 비슷한 수준끼리 만나니까 랭크 시스템이 그런 시스템이니까. 근데 이제 채팅은 이제 거의 죄악이 될 수밖에 없거든? 봐봐요. 심지어 쉬운 상황이었어. 바론을 먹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관리 안 할 거야? 이거 지금 두고 지금 달리자고 이렇게? 그건 진짜 개또라이고. 그러면 이제 어디 가야 돼 내가? 이걸 밀면서 올라가야지. 아마 여기까지 밀고 이렇게 붙겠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 네 명이 미드 관리하는 거에 이 타워를 타겟해야죠. 바론 막 먹었으니까. 바론을 먹었으니까 이제 이 차 타워를 다 돌려 깎아야지. 그래서 어쨌든 봐봐. 여기서 신짜오가 갑자기 개트롤을 한번 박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너가 친 채팅이 문제란 거야. 이건 완전히 misplay잖아. 누가 봐도. 너가 지금 천 원이야. 제압골드가 칠백이 달려있죠. 이즈랑 볼베랑 카시오페는 얼마나 벙찡이야 여기서. 사실 여기서 미안, 아 죄송 죄송 이렇게 말해도 화가 잔뜩 날 것 같은 상황인데, 아니 님들 제 오더 좀 따라보셈. 이거 그냥 미드 모여서 밀면 된다니까요? 아니 미드 밀- <laughs> 그러니까 미드 밀 거야. 미드 밀 건데 좀 로켓 마냥 나가가지고 쳐 뒤진 다음에 그 채팅이 사람 새끼야? 진짜야? 너가 보니까 어때? 말해봐 빨리. 너 지금 듣고 있잖아. 말 좀 해봐 진짜야. 눈은 너도 좀 닥쳐 씨발. 니 때문에 게임 질 뻔했으니까. 아니, 아니 진짜 왜 말이 없어. 너 말 채팅 어 한 육백 타 돼 보이더만. 말 좀 해봐 진짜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근데 이 게임 내가 그래도 계속 잘해줬고, 아니 근데 씨맥 너무 서운하다. 씨맥 내가 그래도 씨맥 케어해줬고 우르고한테 라인전 처발렸으면서, 그리고 나는 계속 씨맥 좋아 씨맥 좋아 이런 호감적인 채팅도 쳤는데 갑자기 그 욕을 존나 박아버리니까 서운해서 한마디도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약간 삐진 느낌인데 진짜오야. 다 했어 신짜오야. 근데 너가, 너가 게임 캐리했어. 알아. 너가 다 했어. 너가 <laughs> 잘했는데 신짜오야 말 좀 해볼래 좀? 나 간다 나간다 이제. 할 말 없으면. 우는 거, 우, 막 삐진 거 아니지? 눈웃음 삐졌다고. 아, 나 씨발 그냥 차단하고 게임할래. 나 그냥 나 올 차단하고 게, 게임에만 집중함. 아 이거 진짜 정신 산만하네. 스트레스 받네.
이겼을 때 봐주셔야 되는데.
아! 아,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맥문철 한번 하자. 오늘 맥문철을 한 번도 안 했다. 아니 싱드택배님 거의 십만 원 쏘시지 않았을까요? 다 합쳐서. 아 너무 고맙습니다. 이만 원. 심지어 싱드택배님은 옛날부터 제가 봐드린다 봐드린다 하면서 아 저 삼 연승하고 봐드릴게요, 삼 연승하고 봐드릴게요 하면서 거의 한 달을 미뤘거든? 오랫동안 애청해주시고 어, 제가 알기 때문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십 채울 때까지 기다렸다고? 아 저리. 아 뭔 소리예요. 아니 금방 솔직히 천 원만 썼어도 했을 것 같아. 사실 지금 여기서 큐 돌리면은 가을 제철 도끼가 꽉 찬 독두꺼비 마냥 맹독이 꽉 들어찬 누누와 신짜오에게 <laughs> 어떤 괴롭힘을 당할지 두려워서. 신지드 유튜브 싱드택배? 혹시 유튜브도 하시나요? 저 유튜브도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아이디 싱드택배. 티어가 높네요.
응. 음, 이 판. 와, 빈맨 강림했네. 제가 잠깐 왔다 갔습니다. <laughs> 이십칠 킬 사십 십사 오십. <laughs> 이건 뭐 재해인데? 음, 그래서 이 판 어떻게 써야 되냐고?
이십칠 킬 먹은 빅토르보다 그 이십칠 킬 먹은 빅토르 판을 이긴 게 더 레전드인데.
그러네, 이겼네. 싱드가 잘해서 이기지 않았을까, 이 판? 빅토르가 사데스밖에 <laughs> 안 하긴 했지만 빅토르가 사데스밖에 안 하기 위해서 얼마나 싱드 의식을 심하게 했겠어요. 그냥 싱드가 안 보이면은 옆에서 이렇게 튀어나올지 뒤에서 튀어나올지 다 의식하면서 쭉 빠져있으니까 빅토르 위축돼 있는 동안 우리 팀한테 빅토르가 영향력 편하게 행사 못하잖아. 그래서 싱드한테 압박 많이 느끼다가 중요한 순간 한두 번 정도만 넘어가서 죽어도 게임 피니쉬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오케이, 한번 봅시다.
제압되었습니다.
걸었어요. 음, 걸든 말든 난 삼 렙이고. 오, 이건 무조건 되겠다. 에? 동선이 한번 틀었네. 어쨌든, 응. 어쨌든 자르반 없었으면 그냥 다이브도 보려고 했군요. 잘하는데?
아니 이분은 볼 때마다 리플레이만 보시고 있나요?
메인 컨텐츠입니다. 리플레이 보는 방송입니다. 그러네. 나도 내 리플레이 많이 보고 리플레이를 많이 보는 시간이 좀 많긴 하구나. 오케이, 이렇게 압박을 했어요. 이제 여기서 집은 왜 안 갔어요? 시야 더 따주려고? 아니 아니 아니야. 잘못된 생각이야. 봐봐. 잘 봐요. 내가 그냥 심플하게 말해줄게요. 여기서 레드 먹여주려고요. 시야 더 따주려고요. 바론 먹여주려고요. 뭐 골렘 먹여주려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만약에 그게 되잖아? 님이 없어도, 아니 없으면 더 수월하게 되는 거야. 님이 있어서 시야가 따지는 게 아니고, 님이 있어서 레드가 먹어지는 게 아니고, 님이 있어서 바론이 먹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님이 있으면 더 위험해요. 이 mana가 삼십밖에 없는 신지드는 이 컨디션으로는 그냥 난 죽었음, 나 retire야 하면서 진짜 실제로 프로씬에서도 나 그냥 죽었다고 말하거든요. 그냥 간결하면서도 강력하게 빠르게 전달하려고. 근데 이게 죽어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렇게 붙어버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인원적으로도 어떤 snowballing이 굴려질지 모르고 다이나도 스탠스를 잡기가 어려워져. 이게 심지어 솔랭이잖아. 다이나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 줄 알아? 신지드가 도움이 안 되는데 붙었을 리가 없잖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붙었을 거 아니야. 다이나가 뭐 신지드 mana를 체크하고 막 그러겠냐고. 물론 체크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비스킷이라도 있나 뭐 생각이 있겠지 하면서 그래서 다이애나가 혼자였다면은 딱 깔끔하게 이것까지만 먹고 빠져야지, 뭐 이것만 먹고 빠져야지, 뭐 이렇게 자기만의 루틴이 있는데 이걸 붙어버리면 다이애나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뭔가 신지드를 이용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판단이 막 어려워져. 뇌절오고. 이게 붙어주면 진짜 위험해요 엄청. 유령포로랑 영리한 사냥꾼이어서 아 유령포로를 돌리면 주문력도 오르고, 아 이거는 다이애나가 박았고 여기 와드를 하나 박고, 아 그러니까 원래 여기 와드 박으려고 했는데 다이애나가 박아서 여기 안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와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와드는 잘 모르겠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어차피 집 빨리 가가지고 빨리 와봤자 여기서 멀뚱멀뚱 레넥이 밀어줄 때까지 뭐 기다릴 거야? 어, 이 라인 상황 봐가면서 턴을 쓸 수 있을 때까지 딱 뭐 알차게 썼다? 뭐 긍정적으로 말하자면 그렇게 한번 가볼게. 와, 신지드 입장에선 기분이 좋은데 이러면?
잠시만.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음, 너무 좋다.
파랑팀 트리플 킬.
오. <coughs> 어, 이게 신지드지. 신지드가 신지드답게 너무 잘해주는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는? 뭔가 이상을 잘 못 찾겠어. 약간 텔도 들어서 라인전 힘을 아예 포기하지는 않는 그런 신지드네요. 탑잔난처럼 씨에스를 아예 안 먹는 신지드도 있더라고. 막 bottom까지 막 가고. 근데 이게, 이게 맞지. 나도 신지드 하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신지드를 내가 어떻게, 아니 이 사람한테 어떻게 내가 도움되는 피드백을 해야 될까? 나 지금 보, 생각 중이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 그러다 보면 뭔가 분기점이 나오겠지?
제압되었습니다.
궁 어디서 썼어요, 궁? 궁이 아 레넥 잡았구나.
근데 나도 신지드를 안 해본 건 아니거든? 저도 신지드 좀 많이 했어요, 은근히. 저는 이제 여기서 궁이랑 유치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여기 미드 싸움에 그 여기 레넥톤 죽어있어서 이 십삼 초 동안 인원 뚫려있으니까 오버파밍을 한 번 더 하거든요. 오버파밍을 한 번 더 하고 집을 기분 좋게 가는 다음에 이 집 가는 팔 초 또 뻗어오는 한 이십, 삼십 초 동안 궁이랑 유치아를 자연스럽게 채워오는 거야. 어디로 뻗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약해져 있는 구간 없이 운영을 해, 나는. 나는 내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을 때 교전에 참가를 안 해. 참가를 안 할 수 있다고 팀한테 그 핑이나 뭐 그런 걸로 알리면서. 아, 근데 지금 컨디션, 피, 피, 피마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이게 이건 근데 갈만하다. 이거 간 거 가지고 너무 안 좋은 판단이었으라고 하기는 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지금 이때 현재 근거로 봤을 때. 그만 간 건 갈만했다고 치고 어떻게 움직이는 게 최선인지 한번 봐볼게요. 음, 가다가 일단 앨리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음, 근데 여기 못 들어가겠는데? 나, 나 무서워서? 내가 신지드도 쫄려서 이거 꼬라박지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어글 한번 이렇게 빼주고. 좋은데? 움직임 좋은데? 이 움직임이 맞아. 끝! 여기까지. 상황 종료다 이제. 이제 다음 할 거 찾아야겠는데? 음...
제압되었습니다.
개망해버렸네. <laughs> 와, 여기서 네 명이 죽었네. 근데 이제 시즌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거나 어, 너무 이건 지나친 비하 아닌가라고 느낄 수 있는데, 어쩌면 신지드님이 네 명을 죽인 걸 수도 있, 있다. 왜냐면은 어쨌든 궁이랑 유치하가 없어서 어떤 강력한 강제성이 없는 상태에서 어정쩡하게 붙어있으니까 얘네들도 대치 압력을 좀 더 아슬아슬하게 작두를 탄다는 거죠. 다시 좀 돌아가자 보자면, 근데 챔피언 자체가 이기적이면 안 되는 챔피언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피드백이 어려운 거지. 그건 나도 알겠는데, 근데 솔직히 여기는 그렇게 할 만했어. 왜냐면 어쨌든 인원이 한 명 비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드랑 본대랑 다 밀어붙였을 때 인원 한 명 비는 거는 어떤 방식으로든 큰 타격으로 이어져요. 킬을 안 따도 킬 돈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밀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냐면, 이제 얘네들 이 레드팀의 마인드 셋업이 어떻게 되냐면 네 명 다 쇼부맨이 돼요. 쇼부맨. 얘 네 명은 인원 배분이 개망했잖아. 지금 이게 박히고 있으면. 그래서 얘네 네 명은 여기 다이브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게 아니고서야 직성이 안 풀림. 그래서 우리 팀 네 명은 신지드가 여기서 이득 봐주고 있으니까 타워 끼고 대치만 해도 이득이고, 덤벼들면은 오히려 받아먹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구도가 잡혀요.
아까는 좀 결과론적인 피드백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top을 미는 게 맞는 것 같네요. 그치 이제 아 근데 시, 씨맥님 피드백이 좀 너무 결과론적인 거 아닌가요? 이 판에선 지금 이 움직임이 안 좋은 결과를 가져왔지만 제가 이렇게 가가지고 뭔가 넘기면서 미포 궁에 빨려서 막 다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또 얘네들이 좀 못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이제 여기서 궁유체 없는 상태로 이걸 밀어서 이제 상대 인원이 한 명 뒤져 있는 상태에서 사이드를 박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킬돈 차이 내는 거는 이제 백 퍼센트 확정 이득에 우리 팀 네 명의 스탠스를 되게 좀 쉽게 강제할 수 있어서 이쪽이 좀 더 확률이 높다. 뭐 그걸 얘기하는 거죠, 제 말은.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다 죽였더라도 티어는 계속 다이아 삼에서 맴돌 거라고 생각해. 지금 이 근거에서 이 판단을 하면은. 현재 신지드 근거, 현재 이 게임 정보에서 내려가는 판단을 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장착된 파일럿이 계속 신지드를 플레이해 나간다? 그러면은 뭔가 리엔즈처럼 챌린저 신지드? 그런 혁신적인 티어 상승은 내려가서 quadra kill을 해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이 한 판은 뭐 어떻게 운으로 이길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배자.
다이애나가 여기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텔탄 근거만 봐볼게. 용은 십 초 남았고, 그리고 이제 미포는 라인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 여기서 다이애나가 이렇게 노려지는 순간 텔을 타주거든요. 음, 텔 탄 거 같은데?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 내가 하려던 말은 지금 뭐 용 버려야 돼서 이쪽 활동해야 되는데 왜 텔을 탔지? 텔을 왜 탄 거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걸 받아주는 느낌을 텔 탄 거면 탈만도 한 느낌이네요. 실제로 또 잘 탄 것처럼 됐는데? 와씨, 절반 잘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탄 거 같은데? <laughs> 얘네 백업이 너무 운 좋게 빨랐던 걸 수도 있잖아. 좀 더 이렇게 멀리 있었으면. 이제 신지드 피드백이 어려운 게 일단 신지드가 아니면 잘 탄 게 아니에요. 이게 솔직히 그냥 내 방식대로 피드백하면 이게 무조건 이 라인 밀어붙이는 거임. 용 주고 그 정통 top은. 근데 이게 정통 top 챔이 아니니까 이런 변수 상황을 계속 노려대는 크랙 플레이 챔피언이라 그게 신지드니까. 끄덕, 어 끄덕. 그것이 신지드니까. <laughs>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피드백은 강키님 방송을 본다. 강키님이 지금 신지드로 꽤 고tier로 알고 있거든? 오, 여기서 나였으면 라인을 한 한 번 더 밀었을 때 강키는 미드 로밍 가는 판단을 하네? 오, 여기서 나, 나였으면 미드 로밍을 갔을 텐데 로밍 안 가고 overfarming을 한 번 더 하네? 그 이제 그 판단의 근거를 신지드 장인 거 보면서 스스로 복귀하면서 찾아가 보는 게 진짜 도움 많이 돼. 내가 사실 님한테 도움될 수 있는 말은 이 정도인 것 같아. 이 말을 해주는 거. 그래서 이제 신지드 고tier 좀 장인 포우에 들어가면은 꼭 강키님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찾아줄게. 그래, 이놈이네, 이놈. <laughs> 오십칠 퍼센트, 이백팔십오 퍼센트. 용해석이네, 용해석. 얘 걸 따라하면 돼. 이 사람의 판단을 참고하면 돼. 저한테 돈도 이렇게 많이 쏠 정도로 배움의 열망이 있는 사람이니까 이 정도 시간은 투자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 관전하면서, 잠깐만, 이거 top 신지드 맞아? 미드 신지드네. 신지드는 미드가 좋긴 해. 음, 그러면 이 사람 말고 top 신지드. 리엔즈 뭐야? <laughs> 아, 신지드가 most 이에 있네? 와, 너, 너도 대단하다. 이 사람은 서포 신지드임? 아니네, top 신지드 하네. 리엔즈 거 보면 되겠다. 아, 근데 좀 자주 안 하네. 오케이. 그럼 이 사람도 빼고 그랜드마스터. 음, 용해석, 용해석이다. 일도 없어 잘 쳐요? 딱 top 신지드 장인의 느낌이 난다. 얘네. 얘가 top 신지드 하는 사람이다. 딱 보니까. 그치? 점멸 유체야. 아, 근데 이게 신지드가 존나 좀 그게, 그게 안 되는 게 참고, 아까 백 명의 신지드가 있잖아요? 그러면 백 가지 색깔이 있다니까? <laughs> 아, 이게 개웃긴 게, 뭐, 레넥톤, 뭐, top 그레이브즈, 이런 거는 그냥 한 명 걸로 다 통일돼. 백 명의 그레이브즈가 이제 한 명의 그레이브즈로 다 통일돼요. 그냥 가장 티어 높은 사람 걸로 룬, 템트리, 심지어 뭐 집 타이밍, 운영 다 똑같아져 이제. 강키님은 저 말해? 그니까 미쳤어 신지드는. 이 새끼는 봉풀주의 점멸 유체화 들고, 이 신지드는 점멸 점화를 들고, 이 신지드는 점멸 탈진을 들고, 이 신지드는 유체화 텔을 들고, 어떤 신지드는 신발 포식자 들고, 어떤 신지드는 어 봉풀주 들고, 그냥 다 달라. 서로 장인끼리 공유를 안 하나봐. 아니, 봐봐요. 금방 본 신지드들도 네 명 봤는데 네 명 다 다르잖아. 그래서 같은 신지드 장인 좀 보면서 판단 분기점 같은 거 한번 참고해보세요. 도움 많이 돼요. 어쨌든 뭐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뭔가 최근에 했던 피드백 중에 가장 영양가가 적었던 것 같지만 가장 오래 한 아쉬운 그런 피드백이네요. <laughs> 앞으로 미드 누누, 포지션 불문 그냥 샤코, 샤코란 챔프 그 자체, 서포 트위치 피드백 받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건 상관없어요. 그러면 엠엠알이 좋아져. <laughs> 그러니까 좋아진다기보단.
맥문철 이후에 티어 많이 오른 거 같아요. 감사해요 키키으.
아, 진짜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저 그런 게 제일 듣기 좋아요. 어, 싱드 택배? 우와! 이 사람 다이아 삼 아니었어? 아니, 이 사람 내가 피드백할 때 다이아 삼인가 그랬어. 이게 말이 되는 상승 그래프야? 아, 이 사람이 더 저울질을 이제 매섭게 잘하나 보다. 아, 로밍 포기하고 라인전 힘줬다고요? 어, 너무 근데 제 피드백 듣고 너무 제 피드백대로 하는 것보다는 참고만 하세요. <laughs> 로밍 갈 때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저울질을 더 매섭게 하라는 거였어, 내 말은. 라인에 더 힘을 줬을 때 장점도 많으니까 이제 이 그 장점과 이제 평소에 하시던 로밍 플레이랑 더 냉혹하게 비교 좀 해보라는 거지. 더 머리 아플 수도 있지만 그렇게 돼서 거기서 나오는 결론은 예전보다 더 강한 결론이 나올 거야. 더 영향력 있고.